우리 조합은 또 왜 이러냐?
<laughs> 돌덩이 왜 이렇게 로딩 안 돼?
<laughs> 미친.
아저씨,
와, 라센 엄청 힘드실 텐데 라센 하셨네.
여기 났어.
인간의 그것이 아닐 수도 있대.
재밌더라고요.
재밌대.
다행이다. 재미를 느껴서.
아, 왜 나, 나 오른쪽인데.
양심적으로
이게 로딩된 죄.
여기 먹어라, 세나.
대신 몇 급이지? 한 오 급 되시나?
이 급.
시작할 때 아까 상급이었어.
아 이게 오 야.
마지막으로 봤을 때.
근데 다른, 다른 계정으로,
아하.
어,
시드니가 미쳤네.
리타 날라온다.
다른 계정으로 십 급이었어. 어, 씨바, 씨바, 수바, 수바.
오케이, 컷, 컷, 컷. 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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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를 씨발. <laughs> 야, 오케이.
야, 나 방이야, 이 자식아.
뭐, 방탄 엘리야, 임마.
어, 왔다 루시.
아, 미친 궁을 쓰냐. 아,
루시 세다.
잘 가라. 아이고. 죽었어. 야, 그 얘기하면 어떡해.
아, 이미 알 거야.
어, 그렇게
엘리가 초반에 절개를 안 먹고 그냥 그- 나- 안 죽는다는 건 그냥 망했네.
그러니까, 맞아.
그치, 그만큼 답이 오긴 하다. 야, 나 근데 벌써 삼 장 나왔다.
<laughs> 뭐야, 이거. 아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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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
이쪽이다. 이쪽이다, 이쪽이다.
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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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
하나 죽였다.
아 배트써 배트써.
으, 딱 좀 아셨어.
여기 한 번만. 아.
아, 와, 까뮤 죽였고.
미안.
저리가!
말해. 렉이 너무 오죠, 갑자기.
잠깐만, 저 스킬이 없어요.
저리가!
아 나이스. 루시 좋다 루시 좋다.
오케이, 루시카, 나 루시래. 저 뭐고, 이름 뭐고, 리사.
리얼 쉣.
오케이.
어, 그- 진짜 그러네.
어, 루시가 초반 한타 휘어 잡는데?
예. 최, 최고. 아, 미친, 저건 좀. <laughs> 미친.
나 죽었어. <laughs> 아, 이거, 링 안 사가지고.
아, 미안. 아, 저거 노리다.
나이스!
대.
와.
낙화, 낙화.
없어. 아니, 안다, 쟤까지.
어, 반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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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흰색, 흰색, 흰색.
아이고. 까뮤 잡을 수 있었는데, 아깝다.
그러게. 아, 딱 스킬이 애매하게 써버리네. 아, 드론 돌았다, 이씨. 추가가 있을 것 같은 아까 깼니?
내가 니 값을 하는 엘리어. 리사 반피. 풀피 됐다.
어? 풀핀데? <laughs> 오.
피날레 빠졌다.
어, 씨발.
아직까지는 안 아프다. 아, 이제 좀 아픈데?
아, 그, 충가.
아니야, 라이센더야. 이건 아니야. 오지마.
간다, 간다, 나 지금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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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사.
야, 가역, 야, 너무, 너무 일찍 못다니네.
우리 타워 깨고 있었어, 이 자식.
야, 리사 개똑비, 리사 개똑비, 리사 컷.
또 나 혼자.
개고네.
이걸 옆뒤야?
어.
그런데.
죄송. 아까 외면했음. 사죄한다. 이쪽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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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이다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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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깜짝.
거기.
뭐야, 뭐야, 타워에 박았네.
타워에다 쓰다니.
그러게.
스스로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군.
나, 나 잡기 없음, 나 잡기 없음, 나 잡기 없음.
자.
이거 먹어.
아이스 드래곤플라이.
으악.
드래곤플라이 개 많이 날려놓.
안 맞는다, 이 자식아.
<laughs>
박스 때릴까?
왔다, 엘리 그냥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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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케이, 뭐 하나 죽이고. 오케이.
<laughs> 내가 폭주족이야. <laughs>
감사합니다. 아, 오늘따라 루시 너무 잘했는데.
초반에 너무 잘 풀렸다.
나 니값 하잖아.
응, 안 돼.
와, 나이스. 야, 저, 선생님
나이스.
아니야, 아니야, 나 스킬이 없어서 것 같아.
깜짝, 깜짝,
아, 빼, 빼, 빼야 돼.
아, 까비.
아.
와이전 좋지 않아.
와, 미친. <laughs> 벌써 십 킬 했어?
<laughs>
와, 기분 개치지네.
어, 뭐야, 뭐야.
앞에, 앞에, 앞, 앞에, 까비 온다, 까비 온다.
이거 컷. 시드니 시드니 갔냐?
아,
야, 아, 새로운 사람 들여봤자, 진짜. 어, 뭐야, 나 뭘 죽였어? 오케이.
나이스.
미친 부채.
<laughs> 나,
<laughs>
내 이니시 진짜 미친 것 같음.
야, 이십 킬 가자, 이십 킬.
어, 죽임, 죽임, 죽임.
와, 개미쳤다.
그니까. 미친 딜인데. <laughs> 오예. 영데스 십이, 십사 킬.
나의 멋진 이니시.
당연히 최고. 야, 내려가자, 얘들아. 서로 나온다.
어, 나 죽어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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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리사 딸핀데, 얘들아. 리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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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사!
야, 앞에 니 같이 마.
으악, 살려줘.
아,
살리고 있어, 살리고 있어.
어, 일단, 일단 저거 땡, 저거 땡.
리사 다운. 나 죽었어.
아, 잠만.
빼야돼, 빼야돼. 이건 빼야돼. 어, 이걸, 이걸이, 이걸. 리사 주죠, 리사.
아, 리사가 풀피 채우고 왔네. 오케이.
나이스.
이걸 다 조지고 와?
그니까. 트루퍼 먹자.
으, 있는 게 없어. 어? 아무것도 먹어.
그냥, 그냥 먹어.
나 그래도 수바 안 먹어.
그런 동식이.
<laughs> 미치겠다.
아, 로켓이 없다. 빨리, 빨리.
일단. 슬리 모르게 없음.
아, 한 번. 오, 나이스, 나이스.
네.
와, 씨.
미친 반월도 <laughs> 돌았다.
이거 존나 사기네.
아, 언니.
너 찾기 왜 하는 거야? 너 진순다, 진짜. 질러서 나왔다.
아,
윷.
미안.
윷.
미안.
너 찾기 하지 마.
미안. <laughs> 나 지금 신나서 그래.
어디서 못된 버릇만 배워.
<laughs> 말하는 거 봐.
너한테 배울게.
에, 누구 여기 시야 좀 봐줘. 전략 폭격, 전략.
떨어진다, 핵 떨어진다, 얘들아. 어.
나야.
오, 미친 이거. 아, 딱총, 딱총맨,
시바, 시바, 시바.
네?
딱총맨 여기 있어, 얘들아. 아, 파파파파파, 살려줘. 오케이, 의릴 지금.
야, 도망가. 야, 리사 도망가, 리사 도망가, 리사 도망가.
<laughs>
안 돼.
네. 도망침.
시드레 달피, 시드레 달피, 시드레 달피. 오, 뭐야? 오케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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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어, 죽였어.
야, 이 시계 가겠는데?
이판 빨리 끝나겠다. 야, 빨리 끝나서 이십 킬 될까?
아깝다. 그러니까, 아깝네.
될 것 같긴 한데.
웨슬리밖에 없잖아. 그냥 딸 수 있어. 내 웨슬리한테.
나올까? <laughs>
내 웨슬리하고 죽을게. 일로와.
씨바, 씨바, 씨바 나온다.
아, 야, 저, 저 너무 다 나온다, 야, 미안.
빠져, 이제. 나의 목숨을.
딜이 안 나와, 리사.
<laughs>
리사 딜이 안 나와.
어, 야, 잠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죽였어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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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, 미안.
매몰차게 버려.
한 바퀴 돈다.
너무해.
나 쟨 물렸는데?
뭔가, 뭔가 천이백육십이 떴다. 누구야? <laughs> 아, 되게 아플 텐데.
리사? 어, 리산드, 리산드.
어, 함가, 함가, 함가?
나 반월 없다.
아, 리사 풀핀데?
아니, 뭐야, 근데 너무 맞아.
웨슬리, 웨슬리랑 시드니 때문에.
오, 이십 킬, 이십 킬, 이십 킬.
와, 진짜 겁나 세네.
예. <laughs>
네. 수바, 수바, 안 된다, 안 된다.
아, 미안. 했다. 나갔다. 이쪽에 가미요.
오, 나이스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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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아, 좋아요. 스무스해요, 게임이.
트루퍼 먹자.
슈터 간다.
뭐야, 왜 후퇴하래?
잘못, 잘못 눌렀어.
전략 폭격.
핵 떨어진다, 핵 떨어진다.
전략 폭.
오케이.
뭐, 뭐 할 건데, 뭐 할 건데.
이 맞아.
죽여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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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봐.
죽여봐, 죽여봐, 죽여봐!
죽이네.
오, 뭐야. 야, 시드니 먼저 죽여야 돼. 아.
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
잘한다!
수바, 수바, 수바.
오빠 거기.
나이스.
지금. <laughs> 오, 트리플, 트리플.
올. 우리 통신기.
그냥, 그냥 발란, 그냥 개발랐네.
야. 그니까.
가자. 아, 이거 방엘리 새끼.
일 킬의 위협을 잘 받겠지?
야, 진짜.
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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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자 때려.
루시 이번 판 진짜 완전 대박이야.
어.
때려줘.
아니야, 호자 못 깨. 아니야, 호자 못해, 호자 못해.
아, 쟤 왜 이렇게 빨리 나와?
그러니까.
어, 레벨 개 낮은데?
야, 날 때려. 날 때려, 이 자식들.
이제, 이제, 이제 빼야 돼, 진짜 빼야 돼.
오케이, 이건 뺐고, 이건 뺐고.
날 때려라, 날 때려라.
빼야 돼.
아, 조금만 무리하면 될 것 같, 응, 무리야.
아야, 무리해, 무리해. 내가, 내가 대신 맞을게.
아, 잠깐만. 아, 야, 호남 개쎄.
응.
아니, 아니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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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지지, 지지, 지지.
지지, 지지, 지지.
우리, 우리 궁이 없어, 궁이 없어.
이게. 와, 나 꼬라박으면 될 것 같긴 했는데. <clears throat> 꼬라박을 게 없네. 야, 잠만.
내 목숨을 꼬라박았어. 아니야, 아니야.
미안.
버려야 돼. 이거 안 돼, 안 돼. 못 살려.
미안. 어, 야, 리사야. 리사야, 잠만.
안 돼! 안 돼!
뭐, 뭐, 너 자신 있나?
안 돼!
음, 음,
사실 좀 말이 있는데.
아.
음.
야, 복삼, 복삼, 복삼.
오, 나이스! 나이스.
야, 복사하지 말고 빨리.
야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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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잠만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, 미친.
괜찮아, 내가 있어. I'm coming.
야. 미쳤네. 까미오 씬이 올라갔네.
가자. 까미오 조지러 가자.
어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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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광충 썼어. 너 좆됐다, 너.
<laughs>
이렇게 립을, 립을, 립을 쳐봐.
야, 씬, 오우씨.
나이스.
큐는 좀.
내 뒤에졌다, 이 개새끼들.
야, 용병 꺼냈는데.
<laughs>
아, 아, 나이스.
아, 아직 이제 저, 저 딜 안 돼.
아니야, 이거 빠져야 돼.
어, 야, 다 뭐야, 이거.
야, 이거 빠져야 돼.
야, 근데 수박 개 못해? 미친 거 아니야?
루시아, 한 번만 죽어주면 안 돼? <laughs>
<laughs> 안 되는데. 아니야, 빼자, 빼자, 빼자.
빠질까? 빠질까?
엘리, 엘리 암 호응해줘?
아, 아, 어, 도와줘, 도와줘.
나 내려갈래.
무서워.
아니야?
나이스. 와, 사랑해. 대박이다, 이거.
헤헤헤헤.
<laughs> Trooper 먹자.
헤헤헤헤.
아니야, 들어가자, 들어가, 들어가.
어떻게 해야 돼, 뭐야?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들어가야 돼.
야, 우리 이거 호자 잡으면 안 돼, 얘들아?
까미유다, 이거. 어, 호자 잡아.
얘들아, 수바 나왔어, 수바. 아, 나 수바.
수바 절개 끝났어. 절개 없어. 키릴 없어.
죽어.
<laughs>
<laughs>
왜 나한테 다 꼬라박냐? 멍청하네.
니가 제일 말랑해 보였어.
하나도 안 말랑한데 내가 제일 단단한데.
그러게.
<laughs> 블루베리 하트.
아.
호자, 호자쳐, 호자쳐, 루시 여기 호자 점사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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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, 됐어, 잠깐만.
나머지는 내가 어떻게든 할게. 어, 겹쳤어.
짜, 짜,
됐다, 됐다.
오케이.
나이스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깔끔했어, 이번 판.
그런 중심.
아, 이건 좀. 이.
아, 세상에.
응, 그런 거 없. <laughs> 오케이.
차.
야, 오, 야, 오, 오케이는 맞았나?
영대스지.
응, 영데스.
미쳤다. 레알 레전드다.
신난다. 역시 이런 판도 있어줘야지. 야, 구십일 케이 미쳤네.
와.
와, 역대급이다, 진짜.